오늘은 고래래와 함께 유튜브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려 먹는군. 아니, 난, 아니, 나는, 나는, 국에다, 국에다가, 아, 뼈를 우려, 우린, 우린다는.
내가 배워, 내가, 어, 어. 아, 사리곰탕에 있는 뼈처럼 우려 먹는다.
맞아.
아, 사리곰탕 먹고 싶구만.
난 아까 짜파게티 먹었다.
와, 부럽다.
너 짜파게티 드시든가.
어우, 렉 너무 걸린다. 어우, 이거 녹화 끄고 싶다. <laughs> 렉이 너무 걸려.
야야, 끄지마, 끄지마. 그금을 평범한 걸 넣을까, 간지나는 걸 넣을까?
간지나는 걸 넣어야지.
그러면 일상을 넣어야겠구만. 들어갈게.
그 누구냐.
응. 김멸치?
어, 멸치랑 그, 아, 누구였지? 이름이 생각 안 나.
티노노?
어, 티노노, 티노노, 티노노 불러서. 아울로틀 에임이 있었어?
어.
그, 이, 이번 주 무료로 나옴.
어. 어, 어, 시작됐다.
빰빰빠라밤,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빠라밤, 빰빠라빰, 빰빠라밤.
그래?
피엔 훈이, 짜잔, 훈이 등장했다. 어, 뭐야, 너 언제 시작했냐?
<laughs> 맨날 이런 거 듀오 하면은, 친구랑 듀오 하면 나 먼저 시작되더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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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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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지마, 제발.
오지, 오지 말라고 하고 내가 가야겠다.
오케이. 아, 미친. <laughs>
아야, 욕하지 마. 어, 이거, 이거 넣는다.
와, 이거 너무.
이거 안 자른다.
어, 막아, 막아, 막아.
이거 안 자른다.
눈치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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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싸움. 와, 니네 누군지 어디?
누군지 몰라.
내 김, 내 김로이다, 이 말이야.
본명을 공개해버리겠습니다.
김로이입니다.
김현재입니다.
아, 몰라, 나 러시 갈 거야.
사실 김현재 아닙니다.
빰빰빰빠라밤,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빠라밤, 빰빠라라라라.
뭐냐?
죽었어.
야, 죽었어?
살려줘.
아, 왜 죽어?
렉이 너무 심해.
왜 죽니?
아, 잠깐만, 나 녹화 중지해야겠다.
어, 왜?
렉이 너무 걸려.
야, 어떻게 그럼?
어, 왔어, 왔어, 왔어? 언제 왔어?
야, 야, 벌써 끊었냐? 그거?
어, 녹, 녹화 껐어, 녹화 껐어.
아, 그대로 올릴 거야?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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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베이컨! 베이컨 죽어! 베이컨!
뭐야, 쟤?
우리 팀들!
<laughs> 에? 에?
조용히 하면 컷!
에헤? 에헤? 에헤?
이, 이.
에헤? 에헤?
아, 네.
빰빰빰빰. 컷!
있는 노래야?
어, 있는 노래야.
아, 뭐야, 나 이상한 게 떴어. 로블록스가 나가졌다가 다시 돌아왔다.
됐어, 됐어, 됐어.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저놈.
가까. 왔어. 아, 우리 베드 부서졌잖아!
아?
우리 베드.
미안해. 난, 난,
삼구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난 죽음을 택할 것이다.
안 돼, 가지마!
아, <laughs> 가지마.
아, 저 리치 왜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아.
어, 아마. 뭐, 온, 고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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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잠깐만.
살렸죠!
나, 나 핸드폰 보고 있었어.
살렸죠! 살렸죠, 고래를! 오마이 마. 어, 그렇다.
으, 으, 죽어, 죽어, 죽으라고.
살려줘!
야, 죽어, 죽어.
살렸어! 살렸어! 와!
<laughs> 떨어뜨려, 떨어뜨려.
으아, 나 한 번, 나 두 번 맞으면 죽어.
아, 떨어뜨려. 넉, 넉백, 넉백. 넉백 있다. 오, 오케이, 떨어뜨림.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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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야하, 내가 먹었지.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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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왔다.
아, 진짜.
빰빠밤 빠라밤. 뭐, 살려줘. 고래를 살려줘. 나 맞으면 죽어.
아니, 왜 이쪽으로 와? 나 잘 겁나 많은데. 아, 넣고 죽는다. 넣고 죽는다. 상자에 넣고 죽는다.
안 돼, 거기다 넣으면은, 그 상대 팀이 먹을 수 있다고!
아. 아, 나, 나 개인 상자에 안 넣었니?
에그 상, 에그 상자에 넣어놨어야지!
나 개인 상자에 안 넣어놨니?
어, 너 개, 어, 너 개인 상자에 안 넣어놓고 그냥 일반 체스트에 넣었어.
아니야, 컨디션이 안 좋았던 걸 거야.
그래. 빡게임으로 간다.
오.
는 블루입니다. 어, 뭐야. 액, 나 떨어짐.
야.
왔어! 쟤네가 우리 침대 부셔.
악!
뭐야? 뭐야, 악솔로트 레이미! 악솔로트 레이미! 악솔로트 레이미 막, 악솔로트 레이미!
악솔로틀 에이미 죽어.
어, 얘, 얘, 배워도 잔인한 게임 아닌가? 칼로 죽이는 건데, 찌르고.
그렇네.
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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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우?
엄마야, 멋있네요, 핑.
야, 내가 응원해줄게. <laughs> 힘내라, 힘.
어, 살려주세요! 엄마,
아, 잠깐만. 나 진짜 트롤인가봐. 나 장난으로 했는데 진짜 트롤인가봐.
어, 점프!
아, 나 지금 죽었어, 지금.
아, 살려줘!
뭐야, 얘네 가만히 있어. 오케이, 나이스. 아유, 어, 어. 안 돼.
가죽
야, 간다.
오케이, 내가 고수가 어떤 건지 보여주마! 이 녀석들아!
고수세요?
나 너네 침대 먹을 거야.
<laughs> 고수, 고수는 바로, 어, 뭐야.
안녕, 하나, 둘, 셋, 넷, 어.
<laughs> 너, 잠깐만, 쟤, 쟤네 뭐하니?
안 돼! 아, 한 번만 클릭하면 됐었는데!
어? 아, 잠깐만, 죽으면 어떡해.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난 내가 돌아왔다.
나 침대를 막겠어. 원래는 이쁘게 막았지만 요즘은 그냥 막 막는다.
어, 그냥 막 막아. 온다.
온다고?
왔어, 철검 들고! 괜찮아.
에... 쟤네 어차피 침대 부술 생각이 없긴 하지만.
오케이.
야, 내가 활을 살게.
야하. 쟤네 저, 쟤네가 저희 자꾸 스폰킬해요. 쟤네가 자꾸 저희 스폰킬해요.
으아!
살려주세요. 어, 한 명 컷. 아!
오, 야, 너 떨어뜨림.
우와!
야, 내가 떨어뜨림.
비싸야.
어, <laughs> 뭐지?
어, 어케 했노? 아, 나 때 철치, 야, 때 철치시키 날렸어.
오케이, 어.
엄청난 손해거든? 어?
방금 티노노한테 부재중 전화가 와 있어.
어, 티노노? 어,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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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나, 나 자꾸 카톡이 와. 야, 이번 판하고 그 다시 플레이, 다시 플레이 바로 누르지 말아봐.
오케이.
나 지금 이제 카톡 해야 돼. 야, 이
어, 설마. 페이스 바, 빠르게 눌러.
아, 나 지금 엄청 빠르게 누르고 있어.
아, 아, 그냥 소리 늦게 들어오는 거구나.
아, 아니야. 내가, 내가 느리게 하고 있었어.
아니! 이거 사기를 치시면 어떡해요?
보조 배터리가.
아울로트레이미, 악솔로트레이미, 악솔로트레이미.
악솔로틀.
What? 야! 야! 야, 가지마, 가지마! 야, 가지마, 너 활 사서!
활사?
야, 너 활 사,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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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사.
나, 나, 나 화살 살게. 화살을 샀어.
활을 사야지, 활을 사야지.
아, 활도 샀어.
어, 온다잉, 온다잉.
오, 뭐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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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왜, <laughs> 잠깐만, 나 방금 뭐, 나, 나 에임 실화냐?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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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laughs> 야, 뭔가 사기를 안 쳤는데 사기를 친 느낌이야.
<laughs> 아, 근데 내가 어머, 주장 느낌이. 어, 저 그린님네 저 먹어야겠다.
뭐야, 야, 야. 레드 전멸했네?
어, 전멸이야.
어, 나 몰랐네. 나,
아니, 철갑옷은 에바지, 솔직히. 아니, 자, 잠만요. 아저씨! 아줌마구나!
<laughs> 아줌마,
아줌마였구나! <laughs> 아줌마였구나!
아저씨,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였구나. 아저씨 아니고 아줌마였어. 아, 어쨌든 뭐, 죄송합니다. 아줌마. 아줌마라면 더 빡치려나?
엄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에헤. 완전 좀
차려. 민, 정신 차려.
이미 차렸어!
민, 정신 차려.
이미 차렸다고 고래래!
민, 점심 차려.
차렸어!
<laughs> 점심을 차려.
아니, 나 점, 나 밥 못 차림.
<laughs> 점심 차려, 이 친구야.
아니, 점심을 내가 왜 차려, 이씨.
<laughs> 점심 차려.
아, 악솔로트, 악솔로트레이미, 악솔로르.
악셀러터.
이거.
안 돼!
<laughs>
고래래래야? 너 열심히 할 수 있지? 나 너만 믿는다.
어, 잘못된 믿음일걸?
어, 그럼 다시 리플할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면 티노노도 같이. 어, 저거 뭐냐? 왜? 아, 배우에서 건축을 해버리네. <laughs> 이거, 이거 뭐하자.
<laughs> 이것은 평화의 상징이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아!
아니, 뭐해!
<laughs> 아, 어차피 가망 없잖아.
아니, 철이나 먹어서 철갑을 만들 수 있잖아.
야, 우리 다른 애들처럼 시작하자마자 가볼래, 그냥? 갑옷도 아니고.
음, 그럼.
아, 난 침대 맞고 싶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에어리가.
에어리?
아, 아니.
누가 마그만이래.
아, 에어리! 에어리네, 에어리 있네, 에어리. 아, 망했다. 이거 에어리 킬수 늘려야
에어리 능력이 뭐였냐?
에어리 죽이면, 그, 킬 한 명, 킬, 주, 킬하면은,
응.
그거, 데미지 올라가.
지난, 야, 잠깐만, 야, 너, 뭐지? 너 가면이었어, 그거?
어, 이거 가면인데?
몰랐네. 야, 나 원래 등에 날개 달려 있어야 되는데 배드워즈라서 여기 안 나와. 등에 잘 가. 야, 침대부터 부숴, 침대부터.
이거, 아, 응, 부셨죠?
부쉈죠? 잘했죠?
이지?
이지? 야, 너, 너 싸우고 있어.
이제,
나 곧 있으면 침대 막는다. 김, 준비됐어, 김?
어? 당연하지, 레.
레?
어? 당연하지, 고. 와, 가죽 갑옷은 에바잖아요, 아저씨. <laughs>
내 핵. 지구에는 내 핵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아, 빨리 철이나, 내, 철이나 줘봐.
아, 나도 가, <laughs> 아, 야, 삥 뜯냐?
<laughs>
주고 있잖아. 주고 있잖아.
그스그스. 어, 렉 걸려. 아니, 그걸 왜 니가 또 먹어, 이씨.
야, 녹화. <laughs> 야, 이거 줄게.
김멸치도 로블 해?
에?
김멸치도 로블 해?
어, 걔도, 나 예전에 걔랑 배드워즈 했었음.
아, 몰랐네.
아, 갑옷 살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잠깐만, 나.
어, 안 돼.
누가, 야, 레드가 지금 수상하거든. 우리 집 근처에서 어슬렁어슬렁거리면서 다이아 먹, 다이아 뚝뚝 빨아먹으면서 뭔가 사진처럼 얼굴에 이상한 도로만 씌우고 모여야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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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내, 내가 레드 막을게.
내가 떨어뜨림.
어? 이지! <laughs> 너무 쉽게 잡는 거 아니냐?
이지.
어, 가만히야.
야, 세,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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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 또, 레드 또 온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뭐야?
몰라!
십구만.
아니, 자꾸만.
하나 더 있어, 이지.